요즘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요즘 금값이 왜 이렇게 오르느냐는 말입니다. 금은방 앞을 지나가다 가격표를 보고 놀라셨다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뉴스에서는 금값이 사상 최고치라는 말이 반복되고 주변에서는 지금이라도 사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가 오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과연 지금 금을 움직이고 있는 주체가 우리 같은 개인일까요? 아니면 전혀 다른 곳에서 조용히 판을 바꾸고 있는 세력이 있는 걸까요? 사실 요즘 금시장의 중심에는 개인 투자자가 없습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결혼 예물이나 소액 투자 목적의 수요는 이미 주연이 아닙니다. 지금 이 흐름을 주도하는 주체는 전 세계 중앙은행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결코 뉴스에 나와서 지금부터 금을 사겠다고 선언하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금을 사들일 뿐입니다. 이 장면이 의미하는 바를 이해하지 못하면 앞으로 벌어질 경제 변화 앞에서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몇 해 전 국제뉴스에서 한 장면이 보도되었습니다. 어떤 국가가 국제적 갈등에 휘말리자 그 나라의 외화 자산이 하루아침에 동결되었습니다. 은행 계좌에 분명히 돈이 있었지만 꺼내 쓸 수 없었습니다. 종이에 찍힌 숫자는 남아있었지만 실제로는 아무런 힘도 없는 돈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 중앙은행들에게 강력한 경고였습니다. 돈이 많아도 그 돈이 누구의 시스템 안에 있느냐에 따라 쓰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눈으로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때 중앙은행들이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국가의 외환 보유고라는 것이 단순히 액수가 아니라 통제권의 문제라는 점입니다. 달러든 국채든 결국 다른 나라의 약속 위에 올라가 있는 자산입니다. 그 약속이 흔들리거나 정치적 판단에 따라 제한되면 그 순간 자산은 종이 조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은행들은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고 누구도 동결할 수 없는 자산은 무엇인가? 그 답이 바로 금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화폐 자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께서는 여전히 돈은 종이 지폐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러나 경제의 본질에서 돈은 신뢰입니다. 이 신뢰는 오래전에는 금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지폐는 금을 대신하는 증서였고 언제든지 금으로 바꿀 수 있다는 약속이 붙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연결고리는 끊어졌습니다. 그 이후 화폐는 더 이상 희소하지 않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필요하면 찍어내고 위기가 오면 더 찍어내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앙은행들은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경제를 살리기 위해 돈을 풀수록 화폐의 가치는 약해집니다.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안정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구매력이 떨어지고 통화 신뢰가 흔들립니다.
이 상황에서 중앙은행이 할 수 있는 선택은 제한적입니다. 화폐를 지키기 위해 화폐가 아닌 자산을 함께 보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은 다시 중심으로 돌아왔습니다. 금은 찍어낼 수 없고 늘어날 수 없으며 어느 나라의 정책에도 좌우되지 않습니다. 이 특성은 불안한 시대에 중앙은행이 가장 필요로 하는 조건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최근 몇 년간의 이상한 현상입니다. 과거의 경제 교과서에는 이런 공식이 있었습니다. 금리가 오르면 금값은 떨어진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자가 나오는 자산이 매력적이면 이자가 없는 금은 외면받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 공식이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금리가 높은데도 금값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 현상을 이해하지 못하면 지금의 금 시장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중앙은행들은 이미 이 변화를 읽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이자를 얼마나 받느냐보다 원금이 안전한지가 더 중요해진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돈을 조금 더 벌기보다는 돈 자체를 잃지 않는 것이 우선이 된 것입니다. 중앙은행은 투자자가 아닙니다. 그들의 목표는 수익이 아니라 국가 시스템의 안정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금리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지만 금의 존재 자체는 바뀌지 않는다는 점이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이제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개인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는 질문입니다. 중앙은행이 금을 산다고 해서 우리가 당장 금은방으로 달려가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행동이 아니라 시각입니다. 중앙은행의 움직임은 언제나 방향을 보여줍니다. 그 방향을 이해하면 개인의 선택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현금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통장에 있는 숫자가 안전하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 돈이 시간이 지나도 같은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중앙은행이 금을 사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가치가 사라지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관점은 개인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두 번째로는 자산의 균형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모든 자산을 한 방향에만 두는 것은 위험합니다. 화폐만 쥐고 있는 것도 위험하고 반대로 특정 자산에만 올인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중앙은행이 금을 외환 보유고의 일부로 편입하듯이 개인도 자산의 일부를 같이 보존 수단으로 나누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규모가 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구조입니다. 세 번째로는 단기 가격에 흔들리지 않는 태도입니다. 중앙은행은 오늘 사고 내일 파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수십 년을 내다보고 움직입니다. 개인이 중앙은행을 그대로 따라할 수는 없지만 그 사고방식은 참고할 수 있습니다. 금을 바라볼 때도 오늘 가격이 아니라 역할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이 자산이 나의 삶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이 금을 쓸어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세상이 점점 불확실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폐에 대한 신뢰가 예전 같지 않고 정치와 금융이 얽히면서 돈의 자유가 제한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중앙은행은 가장 원초적인 안전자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중앙은행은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조용히 같은 행동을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선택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서 정리하는 전문가 칼럼의 시선입니다. 감정적인 공포나 단기 전망이 아니라 중앙은행의 사고방식과 실제 전략을 중심으로 차분하게 풀어가겠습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이 금을 사들이는 이유를 단순히 불안해서라고만 이해하면 절반만 본 것입니다. 중앙은행은 불안을 느낄 때 움직이는 조직이 아니라 구조가 바뀔 때 움직이는 조직입니다. 지금 이들은 경기 침체나 주가 하락 같은 표면적인 현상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서 벌어지는 변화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바로 화폐 시스템 자체에 대한 신뢰 변화입니다. 과거 수십 년 동안 중앙은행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물가 안정이었습니다. 금리를 올리고 내리면서 경기를 조절하고 화폐 가치를 관리하는 것이 핵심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 역할이 점점 왜곡되고 있습니다. 국가 부채가 너무 커졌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빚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늘어나면 중앙은행은 더 이상 물가만 보고 정책을 결정할 수 없게 됩니다. 금리를 높이면 정부의 이자 부담이 폭발하고 금융 시스템이 흔들립니다. 반대로 금리를 낮추고 돈을 풀면 물가는 오르고 화폐 가치는 약해집니다. 어느 쪽도 선택하기 어려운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중앙은행은 깨닫습니다. 금리 정책만으로는 시스템을 지킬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책 수단과는 별개로 자산의 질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 선택지가 바로 금입니다. 금은 정책 실패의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금리는 잘못 오를 수도 내릴 수도 있지만 금은 중앙은행의 판단 오류와 무관하게 존재합니다. 이 점이 지금처럼 정책 신뢰가 흔들리는 시대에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국제 질서의 재편입니다. 예전에는 달러를 중심으로 한 금융 질서가 절대적인 안정성을 가졌습니다. 달러는 안전했고 미국 국채는 가장 믿을 수 있는 자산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국제 정세를 거치며 이 믿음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특정 국가의 자산이 정치적 판단에 따라 제한되거나 동결되는 사례를 보며 많은 나라들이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외환 보유고란 단순히 많은 돈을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쓸 수 있는 돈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중앙은행의 관점에서 보면 금은 거래 상대방 위험이 없는 유일한 자산입니다. 누구의 약속도 필요 없고 어떤 시스템에 로그인할 필요도 없습니다. 보관만 하면 그 자체로 가치가 유지됩니다. 이것은 투자자가 보기에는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시스템 관리자에게는 최고의 보험입니다. 중앙은행은 수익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시스템 붕괴를 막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금을 사들이는 행동은 매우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이제 개인의 전략으로 시선을 옮겨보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지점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는 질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전제는 중앙은행과 개인은 역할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중앙은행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떤 사고구조로 움직이는지는 반드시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화폐를 자산으로만 보지 않는 것입니다. 통장에 있는 돈은 편리하고 안정적으로 보이지만 그 가치는 시간이 지나며 변합니다. 중앙은행이 금을 보유하는 이유는 화폐의 가치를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개인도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내가 가진 현금은 시간이 지나도 같은 삶의 선택지를 제공해 줄 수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자산의 역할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모든 자산은 목적이 다릅니다. 어떤 자산은 성장용이고 어떤 자산은 방어용입니다. 중앙은행이 금을 사는 이유는 공격이 아니라 방어입니다. 개인 자산에서도 이 구분이 필요합니다. 수익을 기대하는 자산과 가치 보존을 위한 자산을 섞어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금을 바라볼 때도 투자 대상이 아니라 안전장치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시간의 관점을 바꾸는 것입니다. 중앙은행은 단기 흐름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몇 달의 변동성보다 몇십 년의 안정성을 봅니다. 개인은 그 정도의 시간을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단기 가격에 휘둘리지 않는 태도는 배울 수 있습니다. 금값이 올랐는지 내렸는지가 아니라 왜 중앙은행이 꾸준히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지를 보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과도한 확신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중앙은행이 금을 산다고 해서 모든 자산을 금으로 옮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중앙은행조차 외환 보유고의 일부만 금으로 보유합니다. 균형이 중요합니다. 금은 보험이지 전 재산을 맡기는 금고가 아닙니다. 이 점을 혼동하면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정보의 출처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금값이 오를 때마다 시장에는 과장된 이야기와 공포 마케팅이 넘쳐납니다. 중앙은행은 그런 소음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데이터를 보고 구조를 판단합니다. 개인도 마찬가지로 자극적인 전망보다 구조적인 변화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중앙은행이 하고 있는 행동은 하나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의 화폐 시스템은 과거와 같은 안정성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이것이 곧바로 위기를 의미하지는 않지만 준비의 방향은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면 자산을 대하는 태도도 훨씬 차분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두려움이 아닌 이해를 선택하시라는 점입니다. 중앙은행이 금을 산다는 사실을 공포로 받아들이면 판단이 흐려집니다. 하지만 그 이유와 구조를 이해하면 오히려 선택의 폭이 넓어집니다. 오늘 이야기가 그 이해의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산을 성장의 관점으로만 보고 계신지 아니면 지키는 관점에서도 함께 보고 계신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다음 이야기에서 함께 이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